갑시다.
광물이 부족해.
아, 맞아. 이거였어. 이 서늘한 감각.
여기는 코랄.
본인들은 사탕 안 주냐고요? 사탕 드실? 음, 게이 또 남자한테 사탕 받고 싶어가지고. <laughs> 이지랄.
사령관님 주위에서 공허의 파편 신호가 탐지됐습니다. 그걸 파괴하는 게 사령관님의
잠깐만, 이거 어디야 이거? 여기구나.
오래 버티지 못할 거다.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.
아니, 미네랄을 아예 안 보이게 해놨네. <laughs> 미치겠네. 어. 야, 템플러 아카이브 지었지 아까? 어, 지었다. 다행이다.
템플라.
고위기사로 냅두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. 왜 남자라고 하는 거냐고요? 진짜 얘네들 어떡하면 좋지? <laughs> 진짜 없던 우울증도 생길 것 같아.
생각이 확 우리의 어둠을 내쫓으리라. 우리는 견뎌내.
아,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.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. 베스핀 가스가 없어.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.
막았지?
동맹이 공격받고 있어.
어.
가서 도와줘.
어떻게 되고 있나 한번 슬쩍 염탐을 해볼라 했거든. 생각보다 잘 되고 있네. 고위기사를 일단은 고위기사로 쓰고, 뭐 어쨌든 폭풍을 써야 되니까
어둠을 내쫓으리라.
이것만 딱 깨고 화면 돌리고 싶은데. 케이다린.
불의 의지가
아, 뭐야, 이거를 나를 멀티를 몰아줬네. 아예 본인 거 안 깨고. 어, 이거는 좀 고마운데?
바로 그겁니다. 잘하셨습니다.
오케이, 됐어.
나머지도 똑같이 처리하십시오.
게이달인이라고요?
공허의 파편 여러 개가 탐지기에 하나도 남기지 말고 모조리 파괴하십시오.
돌겠네. <laughs> 너네 그런 거 보니? 어우, 징그러.
우리는 다시 한 우리는 다시 한번 집중한다. 어둠을 내쫓으리.
아, 이렇게 찾아오네 민간인들이. 그러네.
불굴의 의지가 있다.
어. 아니 뭐야, 이거 화면 안 보고 있으면 미네랄이 안 붙어?
연구 끝났어. 이건 너프 해야 돼.
<laughs> 아니지? 그거 조금 섭섭하거든요, 만약에 사실이면.
가스가 더 있어야 돼.
어.
베스핀 가스가
거짓말이라고 해줘.
우리는 다시 한번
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고.
이거 미리 붙여놓읍시다. 여기까지 생각 못할 것 같아.
생각이 확고하고 영원히
본인이라고 생각하고 달라고요?
엔타로 태사다.
아, 예.
나탈
나 근데 피곤하긴 한가 보다. 지금 드립 치려고 그랬는데 드립이 안 떠올랐어. 와, 내가 드립이 없다고? 미치겠네. 뭔, 근데 이거 왜 저걸로 변해 있냐? 상대 테란 아니야? 왜 괴멸충이 있어?
기지가 위험해.
화난 거야?
동맹이 전투 중이야.
영원히
이러면 뭐 알아서 막지 않을까 싶긴 한데. 오케이. 아, 뭐야, 좀 남았다. 사탕 안 줬다고요? 사탕 안 줬나 본데 진짜로.
카사 데템플라리.
안 주면 변한다고요? 아니 근데 사탕을 사놨는데 왜 지들이 안 가져가 놓고 왜 우리한테 지... 아, <laughs> 어, 이쁜 말 할 뻔했네. 어우.
같은 목적 아래 레인
사탕 좀 사놓자. 아, 요 정도만 사놓고.
우리의 힘을 바치리.
사탕 안 줘서 오다가 열받아서 괴멸됐다고요? <laughs> 이지랄. 오마 가동
목표가 같아서 다행이다.
되냐 이거? 스톰으로 이거 잡는 거 조금 빡치는데? 사탕 있어도 못 먹고 변해요? 진짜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지, 지랄이네요. <laughs> I return to serve.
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무력화시켰습니다. 잘하셨습니다.
아유 뭐 쏜다. 피하고.
목표는 쓰러졌다. 구름에 응
아이샤 꽝 걸렸다고요? 그건 좀 화날만 하지. 인정합니다. 그거 개맛없거든요. <laughs> 아이샤.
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.
아니 사탕 왜 이렇게 많이 처먹어. 아 나 이제 <laughs> 진짜 저게 공격이 어디서 오는데. 아니 근데 뭐 저쪽에서 오기는 하겠다. 그래.
생각이 확고하고
일단 멸자 멸자 찍으면서 자원 세이브를 하고 리버로 가자.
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먼지 속으로 사라졌습니다.
아 맞다.
잘하셨습니다, 사령관님.
안 보여.
다스비다니.
아 이게 전차가 있어가지고 이게 나중에는 손해를 좀 크게 볼 것 같은데 이거 시야가 없어가지고.
공허의 파편 다수가 탐지됐습니다. 사령관님의 목표는 저것들을 파괴하는 겁니다. 키메라 해적들이 이 혼란을 틈타 소중한 자원을 훔쳐가려고 합니다. 가능하다면 저 반역자들을 격추해 주십시오.
아 여기 어디 씨 옵저버 있는데 잠깐만. 어디서 뿅뿅뿅 소리 나가지고 씨 뭔가 했네.
섬기노라. 카사 데템플라.
하고 멸자 하나 더 찍고 싶은데 일단 멸자를 하기 전에 수정탑도 하나 하고.
약점이지.
정신이 하나도 없네. 이 맵 새까만 거 괜히 열받네 생각해보니까. 어.
우리는 다 우리는 견뎌내.
되냐 그거?
아르타니스
아, 나 이거 보호막 바꿔 들어가고 싶은데 보호막 곧 돌거든요? 안 되나? 가자. 지금 딱 돌파 타이밍 이쁘게 나왔다. 그제? 자꾸 우리의 목표가 같아서 다행이래. 아 dragoon 찍어야 되나? 아이씨.
카사 데템플
아이씨. 아 <laughs> 진짜 뒤지게 마음에 안 드네 진짜.
일단 일단 다 잡자.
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. 어마무시하고.
대공이 없어요. 대공이 지금 다 괜찮은데. 아, 아까 그거 집정관으로 할 걸 그랬다. 아, 좀 후회되네요. 괜찮을 줄 알았거든. 아니었네.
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.
가자.
동맹이 전투 중이야.
누구 시야로 이걸 전투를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. 어. 나 파편은 깼고
제가 원한 게 바로 이런 겁니다.
다 죽어도 되는 병력이긴 하거든요, 얘네가.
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.
자가라만큼 그렇게 소비하면 안 돼가지고.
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. 동맹이 전투 중이야.
사탕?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사탕 한번 채워줬네요, 아군이. 아, 이거 시야를 못 대네. 큰일났다, 씨. 섀도우 패치?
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.
오케이, 이거 밀어봐.
동맹이 공격받고 있어. 가서 도와줘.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 캐리할 준비를 해.
아, 사탕 달라고요? 에라이 인간아. <laughs>
에너지가 더 필요해. 동시장
아, 집정관으로 안 되네. 이걸 못 버틴다고? 아, 어서 오십시오. 좋은 하루 되셨습니까? 사탕.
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.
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.
고작 그게 다였나?
뭐야, 나 공업도 못 찍고 있었네, 생각해보니까. 어우, 바빠.
동맹이 전투 중이야.
어우씨, 미치겠네. 잠깐만.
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.
일단 이거 부수고.
잠시 네 우주물려 파지선상에
아니, 난 이 화면을 벗어나면 안 되는 게 너무 싫어요.
저 더러운 해적놈들이 또 우리 자원을 탐내고 있습니다.
아, 진짜. 아, 난 다른 멀티태스킹이 잘 못해가지고.
저들에게 쓴맛을 보여줘야 합니다, 사령관님. 끝이 머지않았습니다, 사령관님.
으,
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처리하면 됩니다.
생각보다 그렇게 최악은 아닌데. 가자. 다 좋은데 민, 아유, 줄, 일렬로 줄줄이 가네. 사탕 좀 사야겠다, 한번.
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.
잠만요. 값이 올랐나? 그대로네. 이러면 아마 될 거야.
우릴 공격해온다.
그러고 내 생각엔 리버보다는 지금 화력을 유지해야 된다고 생각하긴 하는데, 아,
정면으로 맞서자.
동맹이 지금 공격받고
지금 화력을 유지하자. 어.
템플라.
리버도 좋거든요. 근데 지금 리버가 낼 기대값보다 집정관이 당장에 낼 기대값이 좀 더 높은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
동맹이 전투 중이야.
보호한다.
다만 뭐야, 어. 뚫릴 텐데 안 뚫리나? 아, 근데 이건 생각 못했네.
아, 이건 dragoon을 찍든지 해야겠다. 아우 씨, 집정관으로 풀어볼라 했는데 택도 없다 야. 어.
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즐길 준비가 됐.
생체물질 정수 더 준다고요? <laughs> 사탕단지 악한 넣으면 좋아할 것 같은데?
가서 도와줘. 광물이 더 필요해.
어서와 집정관 처음이지?
바위가 널려 있는데 말이야.
<laughs> 이봐 친구, 잘못 찾아온 것 같군요. <laughs> 협동전은 둘러 가래요. <laughs>
가서 도와줘.
Thank you. <laughs> 기억났다. Thank you였어 이거. 아, 안 뚫린다 이거. 리버로 갔어야 됐나? 오 판이었나? 음.
대응 공격을 개시할 수 있습니다.
아니, 안 죽었어? 잠깐만.
반격을
아, 이게 안 뚫리네.
보라의 상공에서 해적질이라니.
아우 씨야. 으.
제가 지키고 있는 한 절대 용납 못합니다.
권규라고? <laughs> 진짜. 결국에는 이거 업글 찍지도 못하고 이거 게임 끝나겠네 이거. <laughs>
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. 광물이 더 있어야 돼.
음, 자원 타격 자체를 받진 않았거든요. 근데 너무 병력을 내가 대충 싸운 것 같다. 어, 음.
동맹이 전투 중이야.
아까 못 뽑았던 니조랄드 잔뜩 뽑아가지고 한이나 풀어야겠다 이거.
적을 감지했다. 기사단이 맞설 준비를 하라.
공세는 어떡하? 너 거기 잘 돼가니? 빨리 와. 나 여기 혼자 못 들어. 빨리 와. <laughs>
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
여기.
교전을 펼치고 있어.
이걸로 얘네를 잡을 순 없는데. 아, 이거 나도 간당간당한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? 일단 가본다.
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
value는 내게 더 센데. 에, 변이했어. 사탕 안 줘가지고 화가 좀 나셨나봐. 근데 나도 미네랄이 없는데 자꾸 사탕 달라고 아주 이제 찡얼찡얼 그냥 씨. 아, 예. <laughs>
가서 도와줘.
뭐 그렇습니다. 예. 잠깐 속에 있던 뭔가가 나왔다가 들어갔으나 어.
해적선을 무력화했습니다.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해적하고 반역자.
잘 돼가냐 여기는? 여기도 지금 안 뚫려가지고 지금.
동맹이 전투 중이야.
사탕 빼면 별거 아니라고요? 아, 난 이 시야가 싫어. 그럼 아르타니스가 문제인가? <laughs> 그것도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아, 내가 문제인 걸로 하자. 괜히 아르타니스한테 뭐라 하지 말고. 어.
동맹이 지금 공격받고
아, 뭐가 많은데 안 보이니까 돌겠다 이거.
공격한.
애초에 내가 신경 쓰는 걸 하면 안 됐나 보다. 어. 하나는 부쉈다.
이런 공허의 파편 몇 개로 감히 우리 자치령을 넘보다니.
귀엽게 사탕 받아라 하라고요? 아, 이제 힘들어 죽겠는데 무슨 사탕 받아라 해요. <laughs> 신병 받기도 힘든데. 치워봐. 우린 우리만의 요새를 어쩌고 하자. 일단 멸자.
동맹이 전투 중이야.
일시적인 거니까. 부숩시다 빨랑. 오케이. 그럼 다 부쉈나?
공허의 파편 또 하나 파괴됐.
저쪽에 있는 걸 부쉈나 모르겠네. 어, 내가 안 보여가지고.
기사단에 맞서는 자들의 최후다.
이거 환류하려고 뽑았어.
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. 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 왜 있는데 말이야.
아, 오케이. 여기 부쉈냐? 아, 부쉈네. 와, 씨, 못해먹겠네. <laughs> 씨.
때까지 갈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는 법.
아우, 씨, 나 못해먹겠다, 진짜 이거는. 아우, 너무 싫은데? 어우, 나 근시안 이쪽 계열 그 시야 제한하는 게 너무 싫어. 아우, 진짜.